라온아!
와, 초콜릿이다.
어떤 장난감이 들어있나?
라임튜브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라임이와 라온이가 특별한 놀이를 한다는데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?
네. Let's go! 플레이! 못하겠다. 더 이상 못 걸어가겠어. 못 가! 나 다이빙한다. 어, 인어공주처럼. 나도 다이빙한다. 인어공주처럼. 나 인어공주. 나도 인어공주야. 우와! 우와, 뭐야?
라온아!
짱이야! 짱이야! 우와! 짱이야! 짱이야!
누가 누가 멀리 하나? 누가 누가 멀리 하나? 내 니네 좀 야구 좀 했는데 나 코피나요? 보물찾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서프라이즈 에그입니다. 라임이랑 어? 라임아 지금 너 한눈 팔고 있는 것 같아. 눈을, 오이, 너도 보잖아. 보지 말아야지. 숨길 거예요.
찾았다! 찾았다! 나는 일단 이거 먹고 있어야겠다.
라온이는 찾았나봐요.
저도 찾았어요.
오, 라임이도 찾았. 한번 열어볼까요?
와, 초콜릿이다.
어떤 장난감이 들어있나?
초콜릿이에요.
음, 음, 맛있어.
라온이 맛있어요?
네.
얼만큼 맛있어요?
처음 보지? 나오나 진짜 맛있어. 응. 이거 내 거야. 이건 내 거야. 응.
장난감 줘봐요. 내가 열어줄게. 라임이 거죠?
네.
라임이 거. 자. 올라프 크레파스 나왔네.
놔주세요.
자, 라온이 거 뭐 나왔나?
아, 저거 이렇게 왜 뾰족 나와 있는 애는 쓰레기겠지. 그래가지고
오, 라온이 것도 <laughs> 똑같은 거 나왔다. 쌍둥이 크레파스다.
<laughs> 쌍둥이.
어, 완전 똑같아. 쌍둥이 됐다.
모양은 똑같고 색깔도 똑같아.
어, 나중에 미술놀이 할 때 쓰면 좋겠다. 그치?
응.
얘들아, 서프라이즈 에그 찾아보라고.
와, 어디 갔어? 여기 있는 음, 나 초콜릿을 먹어야 하는데 내 힘은? 그치, 내 힘을 먹어야지. 나도 내 힘 줘. 내 힘이 어딨지? 어, 여기 올라오고 있다. 나도 아이크림 갖다 줘. 어.
아, 니네 대화 잘 된다. 자, 장난감 한번 줘보세요.
아니?
뭐 나오나? 짜잔. 따라라라란.
내 엘러지 너무 맛있다.
오! 오, 웬일이야?
엘사다!
엘사! 이요, 엘사 나왔어요.
우와, 엘사다! 내 거도 하나
이야, 엘사 나오기 힘든데. 자,
찾아.
자, 누가 나오나?
엘사다! 엘사다!
크리스토프 나왔네요. 이야, 왕자님이 나왔어요. 나중에 결혼하잖아, 안나랑, 그치? 니네 이제 웃지 마. 이빨이 까매. <laughs> 안, 이빨 봐봐, 라임아. <laughs> 라임이 웃어봐. 오, 하얀데?
자, 고마워.
아빠가 사, 아빠 또 줄게. 우와, 라온이한테 엘사를 선물해줬네요, 라임이가.
깨비 팬테는 더러워요.
이거 언나 또 같이 있었는 거네.
냄새나고 더러워요. 호라 가죽으로 만들었어요. 이천 년 동안이나 안 빨았어요. 안녕, 너희들 다음에 또 만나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이거 눈다요. 이거 눈다.
라임이와 라온이가 함께한 신나는 미술놀이가 궁금하다면 해당 영상을 클릭해주세요.
이야. 나도 해볼래.
우와, 정말 신기하지 않아요? 이야, 정말 신기하네요.